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가 있다라고 전화를 하면은 그 부분은 전부 다 네, 보이스피싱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은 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 뒤쪽에 보이는 어, 신형 스포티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을 제가 이쪽에 올려 드릴게요. 꼼꼼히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옵션, 차량 신차 금액 여기 다 메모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임판 차량 오늘도 또 들고 나왔는데요. 어, 임판 차량이 나오는 이유 설명드리자면은 어, 신차 구매하면 일 년 넘게 대기기간이 걸렸잖아요. 근데 그 기간을 못 기다리고 차량을 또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그 기간에 나온 차량을 요렇게 저희 쪽으로 판매를 해주셨는데, 어, 요렇게 조금 프리미어가 붙어서 이제 그나마 손해가는 금액이 없는 수준에서 이렇게 또 저희 쪽으로 넘어온 부분을 좀 말씀드립니다. 엔카라든지 다른 플랫폼 시세를 보시면 이제 일 년 지난 차량들도 이 차량보다 가격이 조금 높게 측정되어 있는 차들이 많을 거예요. 그 이유는 외국으로 또 비싸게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세가 조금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임판 차량, 새 차를 구매 희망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조금의 메리트는 있을 겁니다. 바로 만나실 수 있는 장점과 이전비가 신차보다 저렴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또 장점이 있습니다. 옵션 설명 조금 해드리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색 계통의 색상이고요. 네, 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뒤쪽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정말 어, 새 차 비닐도 뜯기 전에 따끈따끈한 차량이지 않을까. 네, 파워 트렁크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트렁크 부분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공간이 되게 활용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눌러주시면 다시 닫히게 됩니다. 이 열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브라운 시트가 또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이 열의 엉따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도 비닐 아예 안 뜯었기 때문에 네, 구매하시는 분께서 네, 뜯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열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닐 안 뜯은 <laughs> 그대로의 차량이고 네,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쪽 부분에서 보시면 이렇게 좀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옵션 전자 파킹하고 파워 트렁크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핸들 부분도 가죽 느낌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이제 반자율 운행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운전하실 때 좀 용이하겠죠. 그리고 주행거리는 이백삼십일 킬로미터 여기까지 차량을 가지고 오는, 네, 키는 요렇게 나왔고요. 이쪽에 버튼 시동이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보시다시피 이렇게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매력이 있고요. 그리고 매뉴얼 부분에 이런 기능들도 다 있기 때문에 사용 가능한 부분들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공조기 부분이랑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열선 등 옵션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auto stop, auto hold, drive mode 이런 기능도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보시다시피 해당 차량 옵션의 등급을 신차로 구매하시는 분에게는 조금 메리트 있지 않을까 추천을 드려보고 싶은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신형 스포티지 차량 소개해 드렸는데요. 판매가 삼천육백오십만 원에 측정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신차 금액보다 한 삼백만 원 조금 더 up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이전비 부분에서 다시 조금 다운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의 프리미어가 붙지만 한 일 년 정도 더 타고 파시더라도 손해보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지금 엔카에 나와 있는 매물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마 금액이 메리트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